안녕하세요. 유니크TV의 1분 말씀입니다. 예수님의 곁에 언제나 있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자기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당신 곁에 항상 계셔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이 세상의 권세와 우리들의 생활 습관은 이것을 잊게 하려고 합니다. 즉, 불신앙의 힘입니다. 그러므로 당신은 신앙을 활용하여 그 신앙이 주어져 있으므로 예수님은 언제나 내 곁에 계신다고 당신 자신에게 들려주고 이것을 생활 습관화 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권세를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아멘.